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광주 전남 작년 아파트 분양가 얼마나 올랐나라는 소식인데요. 어, 일월 삼일자 어, 뉴스 소식이고요. 오늘 일월 사일이죠. 어, 지난해 광주 전남 지역 민간 아파트 팔십사 제곱미터 규모 평균 분양가가 전년 대비 약 오천만 원, 천만 원 안팎으로 오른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삼 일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민간 아파트 분양 가격 동향을 분석한 결과 지난해 십일월 말 현재 광주 아파트 평당 분양 가격은 천사백십팔만 원, 전년 천이백이십일만 원 대비 백구십칠만 원 올랐고요. 예를 들어 팔십사 제곱미터 이십오 평인데 이게, 이게 뭐냐, 사람들은 삼십사 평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어, 팔십사, 삼십사 평 분양가는 삼억, 전용이 이십오 평이고, 어, 분양 면적 삼십사 평, 우리 말하는 삼십사 평 분양가가 삼억 오천사백오십만 원으로 전년 분양가 삼억 오천이백오십, 이십오만 원에 비해 오천만 원 오른 셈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평균 분양가를 말한 거예요. 보통 광주광역시에 괜찮은 아파트다 한 오억에서 육억 정도 뭐 되죠. 오억 오천 이렇게 됩니다. 전남은 구백칠십육만 원으로 전년 분양가 대비 구백삼십사만 원에 비해 사십이만 원 올랐고요. 광주의 경우처럼 팔십사 제곱 삼십사 평의 규모 분양 가격은 이억 사천사백만 원으로 전년 분양가 이억 삼천삼백오십만 원으로 천오십만 원에 올랐습니다. 민간 아파트 분양가는 최근 일 년간 분양가를 평균에 작성합니다. 이에 올해 광주 지역 평균 분양가격이 천오백만 원, 전남은 천만 원 이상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했고요. 이날 부동산 정보업체 직방이 내놓은 이천이십이 년 주택시장에 대한 전망조사에 따르면 주택 매매 가격은 광주를 비롯한 광역시에서 하락할 것이란 응답 비율이 사십일 퍼센트, 거의 사십이 퍼센트로 상승, 응답, 음, 상승 응답 삼십오 퍼센트보다 높았고요. 하락 이후로는 현재 가격 수준이 높다는 인식이 삼십이 점 육 퍼센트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으로는 금리 인상으로 인한 부담 이십사 퍼센트, 부동산 대출 규제 강화에 따른 부담 십팔 퍼센트, 어, 십구 퍼센트 다 되네요. 아, 코로나십구 이란 경기 불안 지속 육 점 오 퍼센트, 대선 지방선거 공약 육 점 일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coughs> 반면 이천이십 년 주택 매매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한 이유는 신규 공급 물량 부족이 이십이 점 오 퍼센트 가장 큰 이유로 꼽았고요. 실제 광주 지역의 경우 이 년간 공급 부족이 심화된 상황입니다. 최근 주택산업연구 주산연의 발표에 따른 이천이십이 년 주택시장 전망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오 년간 광주 지역 아파트 수요가 일만 육천 가구, 공급은 일만 육천 가구로 사천삼백오십구 가구 초과 공급됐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수요는 일만 오천구십육 가구인데 반해 공급은 일만 사백이 가구로 공급이 부족했고요. 어, 지난해에도 수요는 일만 칠천팔백십이 가구였지만 공급은 칠천칠백팔십오 가구로 그치며 공급이 크게 부족했습니다. 이로 인해 광주 지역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 상승세는 꺾이지 않고 있고요. 이호연 직방 매니저는 이천이십이 년 주택 매매 가격 예상하기 어려운 시장이 될 전망이다.
또한 새로운 이슈인 대선, 지방선거 등 정책적 변수에 따라 주택매매 시장이 유동적일 것으로 예상되며 전월세는 매매 모두 공급, 어, 매물 부족, 매매 가격 상승 부담이라 전월세 수요 증가 등의 이유로 가격이 오를 것으로 전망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뭐 어쨌든 자 뭐 그, 어, 뭐 예상하기를 어, 뭐 오르겠다고 생각한 사람, 뭐 떨어지겠다고 생각한 사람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는 어, 뭐 이제 그 자금, 이게 언론에서는 계속해서 그 돈 푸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풀려서 저는 이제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그 공급 부족량도 한껏 해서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간단하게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아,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하-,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어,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